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토일 그리고 오늘 월요일 오전까지 이 목포에서 최대집 후보를 지원하다가 지금 올라왔고요. 어, 뭐 올라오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뭐 데이터들이 좀 나와서 좀 소나무당에 좀 고무적인 좀 분위기가 지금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목포에 가서도 제가 확실히 느꼈는데, 어, 저는 작년에 전주에 안해욱 선생 지원하려고 제가 한 삼 일 정도 운동하러 갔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랑 제 느낌을 비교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해욱 선생은 경북 출생이고 전주엔 들어가 본 적도 없는 그런 팔십 대 노인 무도인이 그냥 전주에 들어가서 윤석열 때려잡겠다. 그거 하나만 가지고 십 퍼센트 득표를 했습니다, 그때. 근데 제가 같이 다 따라다녔잖아요. 그때 전주 분위기는요, 다른 후보들은 관심이 없고 안해욱 후보에 대해서 박수치고 차 크락션 울리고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이번에 목포에 들어가 보니까 그 당시 전주에서 안해욱 후보에게 호응했던 거에 한 서너 배 정도의 호응이 나온단 말입니다. 근데 그건 너무 당연하겠죠. 그때 안해욱 선생은 전주하고 아무 이 관계 없는 분이 그냥 윤석열 잡으러 들어갔을 뿐인데, 이번 최대집 후보는 목포고등학교 나온 목포에서 태생을 했고, 부친이 목포 동부시장에서 장사를 했었고, 그래서 그때 장사했었을 때 그 친구들이 그대로 목포에 생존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 도와주고 있고, 목포고등학교 동창들이 지금 다 도와주고 있고, 또 손혜원 의원이 목포에서 기반 쌓아오고 있고, 그러니까 그냥 맨 땅에 헤딩하러 들어간 안해욱 후보와 최대집 후보는 비교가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제가 체감적으로 느꼈을 때, 이 제가 유세차를 타고 다녔는데, 안해욱 후보한테 그 전주 시민들이 보냈던 그 호응도의 한 서너 배, 한 다섯 배? 그러니까 실제 젊은 층이 있는 그런 이 좀 젊은 층 많은 한국으로 따지면 뭐, 아, 서울로 따지면 뭐 홍대나 이런 데 이제 거리를 제가 유세차를 타고, 음, 손혜원 의원하고 뭐 최대집 후보 이제 셋이 올라타 있으면요, 지-, 진짜 그 젊은 친구들이요, 한 두 명 중에 한 명은 알아보고 박수치고 따라오고 그럽니다. 예, 두 명 중에 한 명이. 뭐 심지어 어디 이 차 타고 쭉 가다 보면은 이 뭐 식당 있지 않습니까? 큰 식당, 큰 식당 전체가 이 박수치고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안해욱 선생이 그때 십 퍼센트 얻었기 때문에 뭐 최대집 후보가 뭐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얻어서 지금 현역인 김원이 후보와 뭐 맞상대가 충분히 되겠다. 아, 제가 그걸 확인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그쪽 목포에서는 어쨌든 지금 최고 이 고등학교가 목포고등학교인데 이 박지원이 문태고등학교라요. 그래서 목포고등학교가 최근 이삼십 년 동안 국회의원 되지를 못했어요. 지금 목포시장만 목포고등학교 출신이고 목포고등학교 출신들이 지금 다 도와주고 있고, 목포에서 일단은 중앙정치 무대에서 통하는 큰 인물이 필요하다. 이제 우린 뭐 이제 계속 그 전략으로 가는데, 뭐 커리어나 여러 봤을 때 최대집하고 지금 저 현역 김원이 어 나머지 후보들은 제가 진짜 이름도 잘 모르겠고, 김원이라는 이 국회의원도 제가 목포 가서 처음 알았을 정도로 한마디로 중앙 무대에서는 거의 존재감 제로죠. 제가 목포에서 마이크 잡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정치 매체를 이십오 년 운영하는데 내 김원이라는 국회의원 진짜 목포 와서 처음 알았다. 그래서 나같이 정치 고관여층이 모르는 사람이면은 이 사람은 서울에 와가지고 의과대학을 유치한다 그래요. 그럼 의과대학 유치하려면은 의협 회장이나 병원협회 회장이나 아니면 서울대 뭐 학과장이나 의대 학과장이나 이런 정도 만나야 되는 건데 안 만나준다. 아, 내가 볼 땐 그 정도가 아니라 아마 이 십만 명 정도 확보한 유튜버도 안 만나준다. 아, 그래서 목포의 현안을 해결하려면 중앙정치 무대에서 이름이 알려진 사람, 그리고 가급적 윤석열 퇴진에 앞장선 사람, 이게 이제 정치인의 이 힘과 이 비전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윤석열은 올해 안에 끝장낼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거를 공언할 수 있는 사람이 정치를 주도할 텐데 최대집 말고 누가 있냐. 그리고 의과대학 유치하겠다? 최대집 아니면 그건 하-, 야, 시도도 못해요, 시도도. 그러니까 목포에서 한 삼십오 년 뭐 의과대학 유치한다 그러는데 아직까지 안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윤석열이가 이천 명 늘린다는 이 사기를 쳐가지고 여기에 들떠 있는데 이런 사기에 넘어가지 말라는 거죠. 어? 이 헤럴드 경제하고 이 남도일보에서 최대집 팬덤 현상, 목포 엠비씨 토론회 폭발, 윤석열 조기 퇴진시키겠다. 아, 이거는 뭐 한 지난주 기준으로 했는데, 어, 목포 토론회가 이만 천육백오십팔 회, 댓글 수는 삼백삼십일 개인데 선관위 주최 토론 후에는 통상 뭐 이백에서 오백 회에 불과하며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그 저기 이준석이 나왔던 화성이 한, 한 이만 오천 회 나왔던 것 같은데 그 다음이 바로 이 최대집이 나왔던 이 목포 토론회인데, 어, 펜코의 시사 인기 게시물도 송영길 신당과 소나무당, 뭐 그래서 송영길, 손혜원, 변희재, 최대집, 권윤지 등등 유씨를 업로드하고 있다.
그래서 목포를 딱 가보면은 완전히 이제 이 젊은 층, 뭐 오십 대 이하 젊은 층은 게임도 안 돼요. 어, 그냥, 그냥 최대집으로 가, 가고 있고, 육십, 칠십, 팔십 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민주당만 찍었던 그, 그 조직, 그, 거기만 이제인데, 또 어제 제가 시장에 가서 있어야 하니까 또 이 노인 할아버지 분들도 뭐 엄청나게 이제 요즘에는 다 하잖아요. 어, 유튜브 보고 하다 보니까, 어, 뭐 다음 주 한 사월 십일까지 충분히 엎어치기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체 여론조사도 최대집이 계속 급상승으로 나오고 있어요. 어, 계속해서 급상승을 타고 있어서 좋은 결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나무당에 대해서 이 빅데이터 분석으로 이 결과를 한번 예측을 했는데, 열린시민뉴스 김상민이라는 사람인데, 뭐 이분에 대해서 뭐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뭐 믿을만하다, 믿지 못할 만하다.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제 판단하고 비슷하면 믿을만한 거 아니겠어요? 제 판단하고 비슷하면은. 어, 칠구학번 서울대 컴퓨터 사이언스와 통계학을 전공하고, 어, 빅데이터 관한 강연과 강의를 해왔으며, 빅데이터와 통계학 기법으로 이엠에스라는 선거 예측 시스템으로 십팔 대부터 정당별 의석수를 한두 석 차이 오차로 계산해왔다. 아직 십 일 남아있지만 삼월 삼십일일 총선 기준, 어, 여론조사 데이터와 각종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정당별 의석수를 계산하면은, 근데 이 문제는 소나무당은 여론조사가 나온 게 없어요. 오늘 처음으로 저희 자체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이거는 이분이 모르겠죠. 근데 그 자체 여론조사 결과가 지금 이분이 분석하는 거랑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제가 그래서 설명을 드리는 건데, 이번엔 철저하게 지금 빅데이터만 따진 겁니다. 소나무당의 약진이 빅데이터 상으로 또 빅데이터 상으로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게 여론조사에 안 잡아주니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하지 않고는 이 언론사에서 소나무당은 의도적으로 배제시키고 있습니다. 왜? 윤석열 등등 조국 등등 사기꾼들을 잡게 되다 보니까 이 사기꾼들과 유착된 언론사들이 막고 있는 거예요. 이 김어준 이놈도 이 오늘 조사하는데 막 그 밖의 정당 막 이런 식으로 뺀단 말입니다. 그래서 소나무당은 좌우에 있는 사기꾼들을 때려잡기 때문에 사기꾼과 결탁한 언론사로부터 엄청난 피해를 입고 있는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역별 의석에서 디 십오에 비해 다소 변동이 생겼다. 그러니까 십오 일 전에 했던 거랑 변동이 생긴 게, 호남에서 송영길 최대집의 선전과 소나무당의 권윤지 안티페미니스트로 성매매 합법화 등을 주장하면서 이공삼공 보수층에서 선풍적 인기를 높아 지역 비례 돌풍 조짐이다. 그래서 구글 트렌드인데 우리, 우리도 어쩔 수 없어요. 구글 트렌드하고 네이버 트렌드를 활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론조사가 안 잡히기 때문에.
음? 구글 트렌드로 삼월 이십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의 열흘간 대한민국 전역에서 관심도를 측정하면 단연 소나무당이 압도적 관심을 보이고 있다. 비례투표는 물론 광주 서갑 송영길, 전남 목포 최대집. 이게 지금 이제 한 열흘간, 열흘간 삼월 이십일부터 삼월 십일일까지 구글 트렌드 흐름도인데 소나무당이 녹색이에요. 그리고 이 개혁신당이 보라색, 그리고 국민의 미래, 국민의 미래가 노란색, 이 주황색은 뭡니까 이거? 음, 노란색, 아, 빨간색, 빨간색은 더불어민주연합인데, 근데 이게 사실은 이 더불어민주연합이나 국민의 미래는 이 빅데이터에서 힘을 못 쓰는데 이 조직 가지고 이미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랑 제일 비슷한, 비슷한 곳이 이 개혁신당하고 소나무신당인데, 저희 소나무신당이 계속 이 삼월 중순부터 계속 앞서가는 흐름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서 잠깐, 어, 우리가 좀 소강 상태였는데 지금 다시 또 올라가기 때문에 개혁신당은 저희가 완전히 따돌린 상태입니다. 개혁신당은. 심지어 저희 조국신당하고도 빅데이터는 뭐 맞먹을 정도인데 너무 늦게 출발해가지고 지금 지지율과 여론조사 손해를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지금 이제 총선 때의 마지막 변수가 민주당의 양문석, 조국의 박은정, 김준혁 후보. 나는 김준혁, 아, 김준혁이 아니라 김준형이에요. 저 수원에 나는 김준혁 후보는 자기가 진보 지식인으로서 그런 비판적 의식을 충분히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보수도 현대사에 대해서 자기 주관을 얘기하듯이 저는 진보도 이게 가능하다. 그거 갖고 치지 마라. 그거 갖고는. 다만 도덕성 문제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하자는 게 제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수원의 김준혁 후보에 대해서는 아무 문제제기를 안 하고 있는 거고, 김준혁의 아들 병역비리 이거와 박은정의 전관예우, 그 양문석, 아, 양문석 선배 이거 이러면 안 되죠. 이런 부분들은 우리 편이니까 봐주자. 이, 이런, 이런 것 때문에 대한민국이 완전히 망해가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도 아, 대한민국 또 망하는 거 아닌가 이러다가 그냥 우려스러울 정도로 심각해요. 이재명이나 조국이 하는 짓거리 보고 있으면은 이런 정도 후보를 정리하지 않고 무슨 윤석열을 심판하는 나오냐는 거예요, 이거. 어? 여기서 약간의 변동이 있는데, 일단 여기서 변동은 지금 보수가 다시 결집하고 있다. 흩어졌던 보수가 결집하고 있는데, 보수 결집과 플러스 알파 아무래도 이제 중도층이 야 이거 조국 신당 이것들 보니까 이거 윤석열하고 차이가 없네. 그랬을 때 이제 원래 있었던 그 민주당으로 표가 좀 돌아간다거나 아니면은 이런 이 부정부패와는 완전히 거리가 떨어져 있고 관계가 없는 소나무당으로 넘어오지 않을까, 이제 그런 정도의 좀 변화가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빅데이터 통계 감안해서 이 총선에서의 삼월 삼십일일 기준 정당 의석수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얘기하는 게 오늘 삼월 삼십일일 딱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 일 뒤에 다른 변수가 터지면 바뀔 수가 있는 건데, 소나무당으로서는 뭐 악재가 터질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이 지역구 백칠십에 비례 칠, 백칠십칠 석. 국민의힘이 지역구 칠십구에 비례 십오 석, 구십사 석. 조국신당이 십육 석인데 이게 지금 위험하다는 거죠. 이게 이게 조국의 지금 조로남보이 시즌 투가 되면서 이게 좀 위험하다는 거고. 진보당인데 이게 이건 이게 민주연합이죠. 민주연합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전부 다 이게. 그러니까 이 석, 개혁신당이 비례 일 석, 새로운 미래 이낙연이 비례 일 석, 지역구 일 석. 지역구는 아마 이 김종민 얘기하는 거겠죠. 이 세종시에서. 그리고 새진보 민주연합의 비례 두 석. 이거 한창민하고 용혜인입니다. 이거. 호나무당이 지역 두 개, 비례 두 개로 지금 잡히고 있는데 지역 두 개는 광주하고 목포예요. 광주 송영길하고 비례 두 번이면은 뭐 삼, 사 퍼센트 정도 갖고 어 비례 두 석이다. 지금 뭐 저희도 비슷한 통계를 갖고 있는 건데 저희들하고. 다만 <clears throat> 지금 현재로서 최대집 후보는 목포에서 이 현역 김원이한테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지금 추격하고 있는 거고, 송영길 후보는 거의 잡았다고 보고 있어요. 광주에서는 조인철이라는 저 허접한 후보를 거의 따라잡았다고 보고 있는데, 따라잡아도 송영길 후보는 훨씬 더 많이 치고 올라갈 여지가 있는 거고, 최대집 후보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현재로서 비례 두 석을 예상한다 했을 때는 지금 송영길하고 최대집은 아직까지 이 풀로 악셀레이터를 밟지 않았어요. 지금 훨씬 더 치고 올라갈 상황이어서, 그리고 목포하고 광주에서 치고 나가면요, 범호남권 자체에서의 홍보 효과가 있어가지고, 만약에 이분 얘기대로 지역에서 목포, 광주가 당선될 정도면요, 이 비례 숫자가 완전히 바뀌죠. 지금 호남권에서 조국신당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는데, 이 조국신당의 이제 그 정체가 드러나지 않습니까? 윤석열하고 똑같은 놈들이다. 이놈들은 문재인에 줄 서서 해먹으려고 했던 거고, 윤석열이가 지가 해먹으려고 얘들을 쫓아냈을 뿐이고, 지금 이놈들이 나온 이유는 다시 해먹으려고 나온 거다. 지금 얘네들 보세요. 박은정이나 그 남편이나 김준형이나 이놈들 하는 거 보세요. 이거. 이놈들 자리 주면요, 윤석열보다 더할 놈들이에요, 이것들. 사십억을 해먹고도 야, 내가 백육십억 정도 해먹을 수 있었는데 왜 사십억 가지고 시비 걸어, 이런 놈들이잖아요. <clears throat> 이런 놈들을 호남이 왜 지지합니까? 이제 송영길 대표가 아마 이 석방이 안 되는 대신에 케이비에스가 가서 영상을 찍어요. 송영길 대표의 이 연설 영상을. 그게 공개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제 목포 들어가고 광주 들어갈 거 아닙니까? 전 조국신당의 호남표가 상당 부분 소나무당을 넘어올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됐을 때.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야만 송영길, 최대집이 당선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두 숫자가 요게, 요게 꽤 많이 바뀔 거다. 다섯, 여섯 개까지 바뀔 거다, 이거. 어. 요게 한 열 석 이하로 줄어들 거다는 거죠, 이게.
그 여당은 참패는 하는데 저는 지금 이거보다는 좀 올라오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 조로남불 애들 때문에 이 보수가 투표를 포기한 보수가 다시 뭉치고 있거든요. 요거보다는 좀 올라올 것 같아요. 어, 요거보다는. 그러니까 이게 조국이라는 인간이 얼마나 나쁜 놈인지 알겠죠. 완전히 끝장낼 수 있는 선거를 지들이 해먹으려고 지금 버티면서 이 선거판을 흔들고 있어요, 지금. 솔직히 저런, 저런 자가 윤석열 퇴진 바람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국회 들어온다? 내가, 내가 만약에 내가 국회 들어가면 국회 만나면요, 이놈들, 내 조국신당인 이 사기꾼 놈들부터 내가 다 때려 죽여버리려고 그래요, 이것들 진짜. 윤석열하고 싸울 아무런 의지도 실력도 없는 것들이 사기쳐서 지금 들어왔는데, 니네들 나하고 마주치면 정말 너 조국 너부터 죽어 진짜 이거. 지금 당장 잘라야지. 이백삼십 석이 가능한 거를 지금 완전히 윤석열 애들 끝장낼 수 있는 거를 지들이 해먹느라고 지금 판 나망치고 있어요, 이것들 지금. 뭐 신장식이 너, 너희들 정말 정치가 얼마나 무서운지, 어? 너희들 따위가 임마 숟가락으로 해먹을 수 있는 그런 판이 아니야 지금. 니네 배지 달아봐야 안 돼, 그래봐야. 자, 보석기각 송영 대표 옥중 영상 유세로 지지호소죠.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송 대표가 빨리 석방돼서 호남 해집고 다니면 좋지만은 이런 식으로 탄압을 받아도 선거에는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라는 겁니다. 다른 대안들이 있어요. 송 대표가 못 빠져나오니까 제가 하고 함세웅 신부 오고 백은종 대표 오고 이제 다 도와주러 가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 음. 윤석열 탄핵 전선의 선봉 송영길이고, 제가 내일하고 모레 일박 이일 동안 광주에서 유세를 하고요. 그 재밌는 게, 아니 그때 내가 전주 선거 때도 좀 이상했었는데 이 서울에서 선거하면요 유세차에 타가지고 후보가 타서 마이크 잡고 막 떠듭니다. 근데 지난번 전주 선거 가봤더니 후보들이 차를 안 타. 우리만 탔어, 우리만. 우리 안해욱 선생하고 저하고 백은종 뭐 이런 사람만 차 타가지고 막 질러대는 거지. 윤석열 끝장내주겠다. 그러니까 이제 전주 시민들이 막 박수치고 오는데 나머지 후보들은 차를 안 타요. <clears throat> 목포도 가봤더니 소영 그 목포에서도 최대리 후보랑 저랑 손혜원 씨만 차를 타서 마이크 잡고 다른 후보들 마이크를 안 잡아. <laughs> 왜 그러나 싶었더니 호남은 이미 너무 오랫동안 민주당 일당 독재니까요. 마이크 갖고 설칠 이유가 없는 거야. 무조건 민주당 내에서 권력에 아부하고 아첨하고 돈 갖다 바치고 조직, 조직 돈으로 굴리고 요런 싸움만 벌이다 보니까 밑바닥에서 계속 어, 바닥에서 그냥 돈 풀고 다니지, 마이크를 잡고 내가 어떤 정치를 하겠다라는 것은 최소한 한 이삼십 년 동안 아무 의미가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현대 정치가, 정치는 옛날에는 싸움입니다. 칼싸움이에요. 근데 그걸 이제 말로 바꿔놓은 게 현대 정치인데, 그 현대 정치를 한국에서 이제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대통령 된 사람이 김대중이죠.
연설 가지고 된 거 아닙니까? 김대중. 말, 말과 연설 가지고 된 거 아니에요. 근데 김대중이 호남을 이 정치적으로 장악하면서 그 뒤부터는 호남에는 스피커가 없어진 거예요. 그냥 박지원이 같은 스타일들, 어? 밑에서 아부하고 아첨하고 조직 돌리고 이런 스타일의 정치만 다 돼가지고 아, 어제도 그 엠비씨 노조위원장 출신 나이 한 칠십 대 된 분이 이제 우리를 도와주고 있는데 그 얘기 하더라는 거예요. 호남 왜 이 꼴 났냐 했을 때 김대중 후에 그 밑에 놈들이 들어와가지고 전부 다 돈 먹고 그냥 <clears throat> 정치적으로 비전과 미래에 있는 이런 사람들은 아예 들어오지도 못하고 돈잔치 조직판 정치가 돼버렸다. 그게 지금 호남에서 유세차를 타고 마이크를 잡고 내가 뭘 어떻게 하겠다 이런 게 없어진 거야, 호남 정치에서는. 우리만 차를 타고 있는 거지, 목포에서. 그러니까 마이크 잡고 윤석열을 끝장을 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막 환호가 터지는 거예요. 왜 딴 놈들은 안 하니까. 그거를. 이거는 전주에서 안해욱 선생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 목포 출입도 마찬가지고 제가 내일 광주 가지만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게. 그래서 광주에서 이제 내일 백은종 대표는 수요일 날 들어오고 뭐 당연히 우리 하는 대로 하, 하지 않겠어요, 우리 스타일대로. 그 광주에서 큰 바람이 일어나는 거지. 그러면서 야, 이 광주 정치가 정말 잘못됐구나. 그런 걸 많이 느낄 거예요, 광주 시민들이. 지금 목포가 그렇듯이. 어? 그거 어디 갔지? 내가 안 가져왔나? 그거, 그거, 그거 카페 봐봐, 카페. 음. 음. 다음 페이지. 음. 어. 이게 지금 광주에서 충격적인 사건인데, 서구갑 송영길 대표 출마 지역구에 조인철이라는 광주 부시장 출신이, 송 대표는 지금 감옥에 있으니까 토론 못 나오잖아요. 국힘당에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나왔거든, 국힘당에. 일 대일 토론이잖아, 국힘당하고. 게임이 됩니까, 국힘당이랑 민주당이랑? 도망갔어요. 후보자 토론회를. <laughs> 조인철이라는 사람이 후보자 토론회 도망갔어. 한 시간 앞두고. 왜 그러냐? 이 사람이 광주 부시장 때 재산을 연간 이십억을 올렸습니다. 광주 부시장 연봉 일억밖에 더 돼? 평생 공무원만 했던 사람이 광주 부시장 할 때 일 년 동안 재산을 이십억을 증식시켰는데, 이걸 찾아보니까 그 사람의 부인이 광주시에서 이 업무 협약을 맺은 벤처기업의 장외 주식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거 누가 봐도 내부자 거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오면은 요, 요 국힘이 요걸 칠까봐 무서워서 도망갔는데, 이제 광주 정치가 여기까지 간 거죠. 여기까지. <clears throat> 민주당이 찍어주면은 개나 돼지나 다 찍어주니까 이십억을, 아니 상식적으로 공직자가 어떻게 일 년에 이십억을 법니까? 어떻게 그런 인간이 공천을 받아요? 그리고 이미 드러났어. 그 부인이 물밑에서 그 광주시가 지원하는 그 기업의 주식을 가진 거를. 그래서 지금 검찰이 지금 입건하고 수사 중입니다. 이런 놈을 민주당이 공천을 한 겁니다. 이런 놈을. 그리고 광주 시민이 다 보는 이 토론회를 도망갑니다. 뭡니까? 그래봐야 니네 광주 시민 개돼지들은 나를 찍을 거지 국힘당을 찍겠냐. 이거야, 이거. 이것 때문에 지금 목포 광주가 다 죽은 거야, 정치가. 이걸 그나마 돌파하는 게 지금 최대집이고, 송영길 대표가 나왔으면 여기 앉아서, <laughs> 나는 이게 얼마나 웃기냐면요. 송 대표는 인천시 시장입니다. 인천시는요, 전국 top class 오 안에 들어가는 시예요. 재정이. 광주요? 전국 꼴등입니다. 대구하고 광주하고 둘이 맨날 꼴찌 갖고 다투는데 작년에 광주가 꼴등했어요. 가장 가난한, 그러니까 한마디로 광주는 전국에서 가장 가난한 동네입니다. 가장 가난한 동네 부시장의 재산이 일 년에 이십억이 늘어서 지금 뭐 한 뭐, 뭐 오십억, 육십억이 되고 있고, 인천같이 잘 사는 동네, 거기다가 또 송영길 때는 청라하고 송도 개발을 했잖아요. 송영길 대표가 그때 마음만 먹고 차명으로 땅 몇만 평만 사놨어 봐. 어? 몇백억은 아마 돌렸을 텐데, 그런 송영길은 지금 오억, 육억이에요, 재산이. 어? 근데 그 사람은 감옥에 가 있어요, 송영길은. 그 이자는 이재명의 간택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돈을 크게 먹고 광주 시민 눈치도 안 보고 그냥 토론회 깨버리고 이러고 다니는 겁니다. 이거 정말 심각하지 않습니까? 이, 이래가지고 광주가 발전하겠어요? 어? <clears throat> 일단 광주가 잘 살고 못 살고 떠나가지고 이, 이따위로 해가지고 광주가 똑바로 인정이나 받겠냐고. 어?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광주 갔다 왔을 때 내가 광주시장하고 얘기를 했는데, 야, 정말 송영길이라는 사람이 딴 곳 출신도 아니고 광주 대동고 출신입니다. 태어난 거는 전남 고흥이지만 광주 대동고 출신의 오선 정치인의 인천시장까지 하고 누가 봐도 청정결백한 그런 유능한 시장으로서 인정받는 사람과 부정부패 비리 광주 부시장과 붙었는데, 광주가 그놈을 찍으면 이건, 이건 전국적으로 야, 이 광주란 데하고 상조 가면 큰일 나겠다. 나만 해도 벌써 그 생각 들 것 같은데. <laughs> 나만 해더라도. 이거 정상적인 사람들이 아니잖아. 만약에 여기서 조인철이라는 사람을 찍는다면은.
그래서 지금 광주는 어떻게 보면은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이거 송영길은 전국적 지명도의 정치인이잖아요. 이 소명, 송영길을 외면하고 어? 이 이십억, 어? 이십억 챙긴 그 사람을 당선시켰다 그러면요. 야, 이걸 한번 생각해보세요. 광주의 명예를. 목포는 그래도 그 김원이라는 사람이 이런 수준은 아니에요. 그냥 무능하다는 뿐이지, 무능하다는 뿐이지. 광주는 이건 송영길 당선 안 되면 이건 큰일 난 상태입니다. 이거 지금. 어, 옥중 방송 연설 녹화가 선거법 부촉되지 않는다 해가지고 어, 이게 지금 언제 촬영하고 언제 갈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 케이비에스에서 이 후보들을 이제 다 연설을 시키는데 송 대표는 연설에 참여 못하니까 이 영상으로 나와서 이 영상이 많이 공개됐을 때 아마 좀 민심을 많이 흔들지 않겠냐. 아, 오죽 잘하겠습니까? 감옥에서 연설하면은. 어. 그래서 송 대표가 이번 광주 선거는 거의 한 전국 최다 득표 정도로 이겨야 돼요. 예, 제가 볼 때 광주 시민들이 명예롭게 야, 그래도 역시 광주는 다르구나 이런 말 들으면요. 그냥 당선돼도 안 되고요. 송영길 대표가 거의 옥중에서 전국 최다 득표로 당선돼야지만 그래도 광주 한 기계 하네 이런 말 나올 거고, 더불어 더불어 목포 최대집까지 당선되면요. 호남 정치에 이제 어마어마한 이제 혁명이 시작되는 거죠. 여기 나온 대로, 여기 나온 대로. 어. 저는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지난주 송영길 대표가 보석 기각됐을 때 이 광주 쪽에서 어제 우리 이 황태현 대표 대행 등등 광주시당 위원장 등이 다 삭발 들어갔는데 음, 분위기가 야, 이번만큼은 송영길 도와줘야 되겠다. 그걸로 완전 엎어졌다 그래요.